내가 안경을 가져왔었어요. 시민이 두명이야 시민 두 명? 케체 아, 시민만, 시민만 아, 두 명이. 아우, 너 시민 누구지? 시민가 누구지? 쌍민이. 아, 아, <laughs> 아 너네둘이라고 진짜. 나 이거 시민이야. 뭐가? 네. 미친 듯이. 이렇게. 어? 아니, 왜이나안 했는데? <laughs> 너 이렇게 하고 얘 이렇게. <laughs> 야. 어이가 아니야. 근데 스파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스파이. 어, 스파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앞한 명. 스파이. 아, 이거 하지 마라. 이거 내가, 내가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아니, 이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아무나거 아니, 이거... 아니, 이 죽여? 이아소이아이 진짜 니상해 아니, 이거... 아니, 아니, 뭐? 야 아니, 일단은 은 아니, 이거... 아래 이거... 원래 하고 싶은사거 아. 하는 거야 그냥 일단은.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뭐 아니. 야. 와, 진짜 너는 아니야 그러는 거 너무 많 영매랑 써. 경찰이 스파이 지목해도 뭐 시민이야. 죽는 거안 써. 지 아닌 건데. 지 그래. 살냄새인 거어필하 네. 아니, 살냄새. 너 그래. 살냄새 참 근데 좋다. 근데 영매는 어, 죽은 사람 하는. 어, 죽은 사람.

나다. 나다. <laughs> 국민이다. 아, 안돼. 죽지 마. 아이, 나다 나다 나다. 여기더라. 나다. <laughs> 아, 졸려 졸려. 어때요? <laughs> 아 <맞아요>, 은 사람 없던데. <laughs> 어때요? 아 야, 잠깐만. 두 명이 다 성공해야지 성공한 거 아니면 한 명만 해도 성공이야. 두명다 해야 돼. 두명다 해야 돼. 가져 안 한다는 거죠. 아니, 그럼 나와 안 나온다. 아니, 근데 너 네, 니확실 네, 네. 네, 네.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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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했아했어 yeah. 미션, 미션은요 진짜로 성공했어요. 우와. 개소름다아나 아, 아, 영원이야. 아, 영원이 형. 영원이 형. 나 령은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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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영원이인데. 너가을래하고도전 은섭 대. 내나 살릴 건데. 알았어. 아니 일단 내가 먼저 살아야 얘를 살릴 거면. 탁기이누구탁 기승누구? 량너이 조사에 내가 니 살릴게. 너이 죽여? 내 살릴 거니 오케이. 반. 됐어 반 됐어. 누워 누워.

스파이, 마피아 접전 됐고요. 어, 야! 내가 야그래둘다 <목소리> 살아 있지, 명중이 너. 어? 스파안 아, 돼. 그래, 야 너무 깜짝 놀랐다니까? 뭐였어? 얘가 자기가 했으니까. <목소리> <목소리> 뭐는 <했을까요? 내가 목소리> 마피아가. 마피아가 죽었을까? 죽었을까? <목소리> 안 죽었을까? <목소리> <목소리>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일단 얘죽죽 말만 을게는 사람 새끼참 참. 전말 하지 않을게요. 아니 형은 맞다니까. 영은인데영은 아 아니면 내가 너네한테 1만 원... 아, 스파이, 사라구나 그만~ 거 이제 마피아니까, 이제 다스파이 마피아 안 돼. 심사위원, 그래도 안 된다고 해야 돼. 나심리야 돼. 왜? 그러면 아 어떻게 골라? 그러면 게임이... 일단 제가... 대가요 아니, 저는 두아서알아 이거 아서 알아서... 가아가알아 이거 아서알아이 알아서... 알아 이거 아서 알아서... 알아서... 알아 이거 아서 알아서... 가아가알아 이거 아서 알아서... 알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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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아아아 이거 아아아아 이거 아 응당 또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또 기다려 보세요. 응당 또 오겠습니다. 자, 그런도는 많이요. 자, 여기 약하게 박희님 옆에서 하게. 저기가 아기가로. 오케이, 오케이. 자, 35분 편성. 15회 여 하세요. 아무 말도 없어요. 자, 맞다. 아, 아침에 가세요. 네, 부탁. 네, 나기대니까 어디 두고 주세요. 담판이 갈 너 응. 아니, 한안 했어. 아, 그래. 스만면안 아, 돼. 너요나 스파이야? 어. 야, 돌아가신... 아, 너무부터 아, 돌아가시. 그러면 아, 뭐야? 야, 그래서 누구 였어 어? 아, 잘하지? 어. 아, 내누구거냐 우리 이너 진짜 레이다 우리 좀이기 넓혀야, 넓혀야 돼. 너무 넓혀야 돼. 야, 근데 이쪽으로 가자. 아 명됐어 경찰 <laughs> <그냥. 경찰이 만피아 웃음> 둘. 그냥 <laughs> 마